어, 너무 감사합니다.
이응루 사운드 잘못 나오는 거임.
어, 고맙습니다.
어, 왜, 왜 취소해요?
미션을 취소했습니다.
어, 왜 취소지? <laughs> 씨발. 그러면 전 세 명한테 왜 했어요?
이초홍 유튜브.
저 왜 했어요, 대체? 친구 없다고 생각했냐고? 아, 나 지금 딱 두 명한테 지금 통화되냐고 물어보려고 했던 참인데. 자괴감 든다, 씨발. 선입금 받았으니까 나머지 하는 거 어떻냐고? 아니, 그거는 근데 사장님이 선택하셔야 되는 거잖아. 에, 설마. 아니죠? 사장님. 그 설마. 아, 아니, 아니죠? 그죠? 아, 감사합니다. 그냥 받으래잖아요. <laughs> 애, 애교하, 애교하나요? 저 애교하는 게 뭐라? 애, 애, 애교요? 내가 애교 멘트를 아, 아는 게 없는데? 뭐라? 네이버에서 하나 하자고? <clears throat> 뭐라고 쳐야 되는데? 애교 멘트. 씨발.
어, 너무 감사합니다.
이응루 사운드 준비됐어?
아, 봄여우님 막
슈크 물론이지 림빵.
슈크림빵. <clears throat> 아, 아, 오케이. 씨발. 아, 아 이거 미리 달아놔야겠다. <coughs> 한 번만 참자.
슈크림빵, 슈크림빵, 새하얗고 달달한 슈크림빵 너무너무 맛있어요. 식빵도 필요 없고 메론빵도 필요 없고 우리 슈크림빵 I love you. 평생 슈크림빵만 먹고 싶어요. 새까만 초코우유도 같이 먹으면 너무너무 맛있어요. 새까만 초코우유와 새하얀 슈크림빵 조합은 너무너무 맛있어요.
야, 씨발, 씨발, 진짜.
응?
아, 소리 지르니까 좀 괜찮아졌네, 목. 이제 자기가 해드릴 수 있을 듯.
슈크림빵이 그렇게 좋았어?
씨발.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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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바라!
마지막까지 완벽했다.
슈발로마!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슈바라!
제가 미안해요. 슈크림빵 말고 귀요미송 완창 하는데.
아, 아, 나 진짜 너무 자괴감 든다, 얘들아. 공기를 잡으러 가.
자괴감보다 자금이 더 세니까 킹차는.
<clears throat> 자괴감보다 자금이 더 세니까 괜찮다고? 그것도 맞는 말이긴 해. 만약에 사장님이 여기서 십만 원 주시면서 귀요미송 부르라 한다? 불러야지.
초홍님은 혹시 복선이라는 걸 아시나요? 아니 그냥
네? 잠깐만요. 어라? 어, 어라? 오늘 돈으로 처맞는 날인가 봐. 너무 좋은데 아파. 원래 맞을 때 한 번에 맞아야 아프다고? <laughs> 왜 그러냐? 그건 니네가 돈 줘. 펀딩 기지라 씨발. 아, 맞다. 미션 이제 미션으로 펀딩할 수 있구나. 진짜 한다고? 거짓말 하지 마. 장난치지 마. 백만 원짜리 애교 미션 지원 부탁한다고요? 그 백만 원이 채워지긴 할까요? 백만 원? 백만 원 하면 내가 그냥 <laughs> 진짜 구라 안 치고 애교 몸집 철판 깔고 안 웃고 다섯 개 연달아 한다.
오늘부터 주말 시즌
진짜. 백만 원? <laughs> 백만 원이면 당연하지. 장난해? 사탄 새끼 일 번 주자 출발 뭐야. 아니 진짜 도라이들이야? 여기 있는 사람들이 천 원씩만 해도 백만 원이야 형. 어? 잠깐만. 나 지금 미리 찾아놔야 될 것만 같아. 일단 다섯 개 한다 했으니까 일 번 귀요미송하고. 아 이거 진짜 님들 설마 진짜 백만 원 채운다고? 아, 에이.
예.
아니 귀요미송이 이십만 원으로 채워지면은 나는 그럼 귀요미송에다가 애교해야 되는 거네? 오케이. 귀요미송하고 애교 다섯 개? 오케이.
키키 귀요미, 키키 귀요미.
애교 멘트 다섯 개? 애교 멘트 다섯 개? 아, 백만 원.
에이,
오케이.
미션 성공.
어, 진짜 씨발.
에이.
미션 성공.
아, 왜 나, 내 거 이렇게 역한 거밖에 없어, 씨. 아, 진짜! 와, 역함 정도 뭐야?
걸.
왜 이렇게 다 길어? 다 길고 다 역해. 진짜 족같다.
히읗.
아! 왜 보고 있냐고! 아, 씨발, 진짜!
오빠, 오빠 나 오빠 좋아해. 오빠도 나 좋아? 난 영원히 오빠 곁에 있을 거야. 오빠, 다 귀엽지?
에르지, 영웅은 죽지 않아요.
세상에서 가장 귀염 터지는 귀요미는 나야. 근데 이런 거 이제 하지 마. 초홍이는 애교 같은 거 못해. 아휴, 아휴. 내가 할 말이 있어. 있잖아, 내가 오빠 좋아해. 오빠 사랑해. <laughs> 부끄러워. 오빠, 매일매일 꼭 나 보자. 나 오빠 진짜 좋아서 못 참겠어.
고냥이 냥! 냥냥!
부탁이 잘
냥냥이 짱짱 귀여운 냥냥 파워에 쫄아보다 냥!
전 연상이
냥냥냥! 냥냥이가 이 세상에서 제일 귀여우다 냥! 강아지보다 냥! 더 귀여우다 냥! 냥이는 다랑어보다는 참치가 더 맛있다 냥! 냥냥! 아잉! 과자 사줘 냥! 오빠라고 불러도 돼? 자기야, 뽀뽀! 오빠, 오빠 만난 거 사줘. 냐옹, 난 자기의 꼬냥이가 될래요.
하, 두 개 남았다.
삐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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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약. 나는 삐약이. 삐약이는 모이를 좋아해, 삐약. 삐약이 모이 먹여주면 안 돼요?
실망스럽다.
주인님, 다음 생에 태어나면요, 주인님처럼 인간으로 태어나서요, 주인님과 행복하게 연애하고 사귀고 결혼하고 방 잡아놔요, 삐약. 내가 이쁘게 옷 입고 그 방 찾아갈게요.
마지막. 이거는 씨발 내 인생에서 두 번 다시 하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한 애교인데. 한다.
쫀득쫀득한 피자 치즈가 많이 많이 들어있는 피자! 핸드핑도 좋고 빵에 들어가 있는 피자도 좋고 양파! 매콤한 양파 피망 맛없죠? 새콤한 달콤한 토마토 소스 버섯 맛있죠? 피자 사주세요!
개 씨발 진짜! 아 씨발!
두둥탁.
아 만원 감사합니다.
이윤도 사운드 잘못 나오는 거임.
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아키키읒.
아 진짜 너무 짜증나. 미션 뭐야? 천장 바라보고 야발 시계 외치기? 오케이. 개 씨발! 씨발! 화장실에서 세수하고 올게요.
응?
진짜 진짜 개 족같다. 씨발. <laughs> 아, 아, 진짜 짜증나. 나 오늘 샷건 존나 많이 치는 것 같은데? 배고파.
다시 보기 지울 거야.
지울 거야. 개새끼야, 지울 거야! 이야, 그걸 왜 다시 보기를 왜 물어보냐고! 장난 아니야?
조만간 캠으로 덕후 하겠는데 키키키 뺑뺑 돌려 미리
야, 뭐야? 미친놈이야, 진짜? 돌았나봐. 진짜 다 미친 새끼들인 것 같아. <laughs> 뭔데, 씨발, 이건 또 삼만 원이야.
어, 어,
어라. 킹시보기는 남아디읒지만 수출은 금지라고 그걸 안 지키는 순간 다시보기 삭제다 이말이지.
맞아. 근데 저건 맞긴 해. 수출은 하지 말아주세요. 아, 발로란트로 빤스런 해야겠다 이제.
Hi hi.
하욤, 언니들 하욤.
어, 이거 맞아?
국밥장.
지금 사 대 십으로 이기고 있음.
오케이, 사 대 십으로 지는 거 확인. <laughs>